<laughs> 땅콩 모자. <laughs> 귀여워. 왜 안 돌아가냐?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laughs> 땅콩이. 그렇지.
都一样的啊。
어? 응. 是不是太慢了？
是吧？
새우, 어, 새우. 응.
哦，맛있어？
응.
好吃。
까까꼬꼬 있어? 왜 아무것도 없는데, 자기야, 여기? 什么都没有呀。太偏地了呀。
那你以为现在？
땅콩아, 재밌어? 엄마 봐봐, 땅콩. 우와. <laughs> 땅콩아, 또 해봐. <laughs> 우와.
자기야, 저기 오리 있어, 오리. 자기야, 꽥꽥꽥 오리. 거기 뭐 있어? <laughs> 땅콩아, 이거 뭐야? 또 뭐야, 땅콩아? 오, 안에 이거 뭐라고 하지, 저거를? 이거 무슨 pig라고 하지 않아? 기니피그인가 이거? 근데 똥냄새 대박이다, 땅콩아. 그지? 똥냄새 엄청나. 땅콩아, 땅콩아, 이거 뭐야?
네.
땅콩 이거 뭐야? 사슴이다, 사슴. 되게 크다, 생각보다. 땅콩아, 땅콩아, 이거 뭐야? 사슴. 자기야, 양똥 봐봐, 양똥. 양똥. 똥 봐봐, 똥.
那里边还有个那个
주 아니야?
猪，那个猪在睡觉。
그봐. 그래. 오, 땅콩아, 양. 不要让它生气. 땅콩아, 양 코 어디 있어? 와, 코 거기 있어? <laughs> 땅콩 조심해. <laughs> 땅콩아, 이거 뭐야? 엄마 봐봐. 땅콩아, 이거 뭐야? 꽥, 꽥, 오리? 땅콩아, 코끼리, 코끼리 있어? 엉덩이로 들어갔어. 우와, 우와, 땅콩이. 오케이. 기다려. 자기 기다려.
저거! 우와! 아빠랑 내려와.
王黑阳，你等，我要给你拍个照。
是吧？
땅콩아, 재밌어?
一个这样转。
그래 그래. 너무 커가지고 별게 다 있네.
行，那我你看什么啥？
무슨 그네 같은 것도 있고. 어, 저기 통 돌아가는 것도 있다 저거, 그지?
走，张开。
오.
看我叫你走独木桥，走，我们那里走。
땅콩이한테 맞는 거 찾았다. <laughs> 야, 找到了的，现在他可以玩了，找到了。
와, 사슴 있다, 사슴. 땅콩아, 이거 뭐야? 사슴이다. 어. <laughs>
好瘦是吧？你怎么这么瘦啊？
우와, 야, 땅콩아. 어때? 우와, 사슴 만졌어? 뭐뭐?
<laughs> 你看，你看这个它痒，它痒，你看它痒，它痒。
<laughs> 우와, 谢谢. 땅콩이가 사슴 줘, 사슴 줘, 사슴 먹어 해. <laughs> 땅콩아, 사슴 잘 줘야지. 사슴 먹으라고.
给它吃。
<laughs> 땅콩 재밌어? <laughs> 또 먹어 해. 먹어. <laughs> 우와, 땅콩아, 사슴 먹었어? 우와. <laughs> 뭐 봐, 뭐 있어?
上去上去吧。
<laughs> 무서워. <laughs> 땅콩 잘 먹어 지금. 응, 엄마가 먹어? 고마워. 맛있어. 땅콩아, 맛있어? 우와. 어, 엄마 이제 다 먹었어. 응. 땅콩 물 먹어. 어, 다 먹었어.
哎呀，
자기야, 害怕吗? <laughs> 땅콩아, 무서워?
好排队去。
어? 어. <laughs> 무서워, 진짜. 나 무서워, 나도. 어떡해. 엄청 높아. 이거 8m? <laughs> 대박. 아니, 덩덩. 네, 나도 간다. 오, 내 바지 진짜 미끄러워. 나 간다, 자기. 와, 진짜 빨라. 어머, 왜 이렇게 빨라, 나. 이야, 대박. 대박. 아, 웃겨 죽겠어. 를 지금 타고 내려왔는데 <laughs> 캠핑할 수 있는데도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나중에는 진짜 다시 이것저것 챙겨와서 좀 하루 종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숙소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안에서 마음껏 놀고 이렇게 이런 오두막집 같은 데서 또 잘 수가 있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와서 하루 종일 놀고 이렇게 여기서 자고, 저기 또 보면 아침 먹는 데가 따로 있더라고요. 이렇게 집집 이렇게 오두막집들이 안에 되게 많아요. 저기도 있다. <laughs> 어디가? 어. 누구야? 어, 땅콩이. <laughs> 자기야 봐봐. 힘들어. <laughs> 우리 힘들어. 아주 끊임이 없어요, 우리 땅콩이는. 왜냐면 밑에가 스프링으로 되어 있는 의자여가지고 <laughs> 움직인다.
哦，这样很稳是吧？
어. <laughs> 아, 웃겨 죽겠네. 땅콩아, 땅콩아, 너 되게 똑똑하다. <laughs> 엄마 봐봐. 땅콩 엄마 봐봐. <laughs> 신났어.
你走啊，走不出去，反正就赖你了，我跟你说。
这个出口没意思啊，张鹏。